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적심을 해볼게요. 얘는 고스티거든요. 고스티. 가운데에 물도 예쁘게 들었죠. 햇빛을 잘 보여주니까 이렇게 물이 예쁘게 드네요. 얘는 석연화금이에요. 석연화금. 얘도 적심해줄까 합니다. 적심 안하고 그냥 두면은 이렇게 키만 쑥쑥 자라거든요. 보기 싫게. 보기 싫죠. 그래서 적심하면은 이게 목대에서 자구가 여러 아이 많이 나와요. 그럼 풍성해지겠죠. 풍성하게 키우려고 적심해 볼게요. 얘네 보여드릴게요. 얘네는 이렇게 잘 키운 아이를 데리고 온 아이예요. 얘도 적심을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서 키운 아이거든요. 얘는 숙이네 다육에서 데려온 것 같은데, 숙이네 다육. 밑에 목대도 엄청 굵어요. 이렇게. 얘네도 다 이렇게 적심해서 자구를 이렇게 풍성하게 만든 거거든요. 이쁘죠? 처음에 저희 집에 왔을 때는 이렇게 물이 안 들었거든요. 초록색이었는데 햇빛을 잘 보여주니까 이렇게 물이 드네요. 그리고 얘는 홍공작. 홍공작 저번에도 보여드렸죠. 적심한 아이. 위에 적심했는데 옆에서 이렇게 자구가 나왔어요. 여기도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많이 컸죠. 얘네 자구가 하나, 둘, 셋, 넷, 한 5개 정도 나왔어요. 5개 정도.
나중에 이런 데에서도 나오겠죠. 좀 늦게 나올 거예요. 이런 사이에서. 요 아래쪽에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조그맣게. 여기 조그맣게 보이시죠? 네. 엄청 조그매요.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적심하면은 목대에서 따닥따닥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한 줄기만 키만 쑥쑥 자라는 것보다 적심해서 자구를 많이 내는 게 더 예쁘겠죠. 얘네 적심 한번 해볼게요. 더 높여야 되네. 적심은 낚시줄로 할게요. 낚시줄로 하는 게 제일 깔끔하고 낚시줄로 하는 게 제일 나아요. 단단해서 조금 길게 할게요. 목대 조금 길게 잘라 볼게요. 어우, 단단해. 이렇게 잘랐어요. 이러면 이제 얘는 마른 흙에다가 꽂아두면 뿌리가 나오겠죠. 여기는 화상 입었나봐요. 얘는 밖에 내놓지도 않고 그냥 창틀 위에다 올려뒀거든요. 햇빛이 얼마나 따가웠으면 이렇게 화상 입었네. 방충망 닫아놨는데도 이렇게 화상 입네요. 얘도 해볼게요. 됐어요. 요 가운데 꽃대가 나오나 봐요. 꽃대. 이렇게 적심했어요.
이렇게 이런 개체수도 늘어났고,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목대에서 여기 눈 있는데 요 잎장 떼어놓은 요 자리에서 자구가 나오거든요. 요 많이 나올 거예요. 한두 개가 나오는 게 아니고 여러 개 많이 나올 거예요. 잎장 떼어놓은 데서 엄청 많거든요. 그러면 따닥따닥따닥 많이 나오겠죠. 얘는 계란 껍질에다가 러블리 로즈 여기다 심어줬는데 예쁘게 물들었죠. 엄청 짱짱해요. 엄청 짱짱해. 이렇게 사이에다가 좁은 공간에다 이렇게 올려두면은 햇빛도 같이 보고 짱짱하게 잘 자라요. 얘네는 어리니까 조금 더 크면은 적심할 거예요. 얘는 아직 어리거든요. 조금 더 성장하면은. 그리고 얘는 석연화금. 석연화금이 두 개거든요. 두 아이인데 하나이는 저 밖에 창틀에 나가 있어요. 그래서 얘부터 먼저 적심해 볼까 합니다. 얘도 적심해 볼게요. 한번 뺄까? 이렇게 적심 안 하고 그냥 키우면은 이렇게 키만 쑥쑥 자라거든요. 키만. 적심을 하면은 얘처럼 홍공작처럼 옆에 자구가 많이 나오겠죠. 여러 아이. 얘도 적심해 볼게요. 하나, 둘, 셋. 아유, 엄청 단단하네. 예, 적심 됐어요. 얘도 이제 마른 흙에다가 올려두면은 뿌리가 내리겠죠. 이렇게 물이 얼룩덜룩하게 드네요. 핑크색으로 얼룩얼룩하게.
얘는 고스티는 가운데부터 이렇게 물이 드는데 얘는 잎장 전체로 얼룩얼룩하게 이렇게 물이 들어요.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얘는 이제 여기에서 자구가 많이 나올 거예요. 잎장 떼어놓은 데서 다닥다닥 많이 나올 거예요. 몇 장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나중에 새싹이 나오면 또 보여드릴게요. 얘는 블루엘프거든요. 블루엘프 잎장 떼어서 이렇게 올려줬어요. 얘는 잎꽂이가 잘 안 되더라고요. 잎장이 너무 조그만하고 얇아서. <clears throat> 이렇게 오늘은 적심을 해봤어요. 네, 오늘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